맞았다. 오케이. 나서스 궁 뺐고. 이거 세약 풀릴 때까지 좀 어그로 끌게요. 여기까지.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자, 나서스다. 이러면은 어, 치속은 솔직히 좀 에바고요. 나서스 상대로는 결의가 좋아요. 착취 뭐 그냥 이렇게 우통 들어주고 방어 두 개 들어주고 유체화까지. 아니 꺼멍님, 나서스도 사이드 챔피언인데 치속 안 되나요? 아, 이거는 그냥 제가 플레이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착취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그리고 유체화된 이유, 상대가 유체화 들기 때문에 이를 맞추고 착취. 씨에스는 초반에 좀 못 먹어도 되니까 이 맞추고 착취 바로 착취. 착취거리 난 안 주고 이거 먹고 푸시. 초반에 뜯을 수 있는 착취는 다 뜯어야 돼. 그리고 나서스 상대로 난입도 괜찮거든요. 근데 착취를 왜 들었냐면 우리 팀 주도권 잡으라고. 난입을 들면 주도권을 못 잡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주도권 잡으라고. 자르반이랑 다이애나니까 이제 갱 타이밍이거든요. 이거 라인 빨리 밀어야 돼요. 나서스 세약 걸리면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라인 빨리 밀고. 어! 야, 이거 맞으면 좀 사고다. 그렇지. 잡은 것 같아요? 변수가 있는 거 아니어서. 나이스.
이게 바로 주도권을 이용한 자르반이 또 잘했어. 두꺼비 안 먹고 바로 역갱 봐줬거든요. 굉장히 잘한 거지. 착취 뜯고. 아, 계속 이거 왜 맞아? 어? 이렇게 됐습니다. 이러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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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하지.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 뭐가냐? 어, 심파자 갈 겁니다. 이게 집을 막는 꿀팁은 안 막을 것처럼 이렇게 뒤에 있다가 지금 한번 딱 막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어, 라인 굉장히 이득 볼 수 있죠. 씨에스도 내가 더 많고. 좋아요. 텔포 썼고요. 상대가 비스킷이 아닌가봐. 아이고. 아, 이건 좀 아쉬운데.
전략적 위치 선정 중.
물약을 사왔구나. 육 레벨 찍었고요. 나이스. 이거는 나서스가 Q 없는 거 이용해서 딜교 한번 해줬고. 잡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이 정도 껌이죠? 다음 템은 신발 안 가고 이렇게 갑니다. 그냥 딜 바로 올리는 거야. 자, 또 라인 복귀했는데 당겨지는 라인이죠. 아주 기모찌한 상황. 상대 착취가 있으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고. 오케이. 이거는 상대 미니언 많으니까 그냥 당겨서 먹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
사실 상대 안 볼 때 슬로우 푸시하는 게 좋은데
더블 킬.
맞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나서스 궁 뺐고 이거 세약 풀릴 때까지 좀 어그로 끌게요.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세약 풀리면 죽죠 나한테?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어디서 말이야. 오케이. 이거 계속 해야 돼. 계속. 어? 포션 빨면서 딜러한테 궁. 아, 쉴드 생기니까 한 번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서 나이스죠. 어, 이거는 좀 아닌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코가 top 쪽이긴 했거든? 아, 이거 템은 가속신은 가지 않아요. 어, 나 딜러기 때문에. 이거는 상대가 이거는 인탑 가야겠죠? 아프죠? 아, 어, 어, 앙, 아프죠? 어, 아프죠 이거? 어씨, 이 새끼 봐라 이거. 뒤질라고 그냥. 이거는 그냥 궁으로 끌고 와서 한번 각 볼게요. 유치아 같이 써주고 여기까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잘하면 지겠는데? 오, 다행이다. 와우. 가라. 아, 저거 타워골드.
이 파괴되었습니다.
에코가 아까 제한 먹은 게 좀 큰 것 같아. 내가 죽어지면 안 됐는데. 아프죠? 넌 뒤졌다 임마. 라인 빨리 밀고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얘 뭐하냐? 아니, 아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 뭐해? 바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레전드네. 어, 이건 좀 텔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이미 뺐구나. 앙. 어, 이걸 들어. 야, 이거 이게 안 맞았어? 아니야, 잠깐만, 타임. 아니, 개타임 이거. 헐, 이 안 맞은 걸 레전드. 아, 나서스 다시 교육하러 갈까요? 어어어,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각 좋아요. 각 좋아. 아, 오케이. 그냥 궁 묶어. 그렇지. 난 다시 나서스 견제하러 가. 어차피 내가 가봤자 저거 늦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풀어줘야 돼, 이제. 이거 풀어줘야 돼. 아유, 씨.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걸 운영을 당해야 되냐? 이쿨 돌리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사이드 다 박살난 거 에바야. 잡은 거 같은데?
적을 처
나이스. 이러면은 나서스 막으러 갈게요. 이거 뽑았네? 이러면은 다음 템 나도 선체 파괴자 가야 될 듯? 자, 이거는 나서스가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합류 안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어, 야, 뭐야 이거. 어어어. 아니, 깝쳐. 야, 너네 선파자. 야, 나서스 선파자라. 세나야, 너 오면은 개손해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세나 저기 있거든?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요.
맞아. 다이애나는 사이드를 안 가더라도 나는 좀 있어줘야 돼. 어? 아, 오케이. 일단 한타 살았고요. 상대 턴 본 것만으로도 개이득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어어, 이건 좀. 나서스 근데 지금 뭐 이렇게 세진 않을 텐데? 선파자라. 나 텔 있어서 이거 상대가 무리한 것 같거든?
재조립이 필요하다.
뭐야, 이렇게 피해복 느려. 하이요. 지금 피할 수 없을 때. 오케이, 스턴 들어갔고 이러면 쌤쌤이죠? 이 맞았고 또 들어가 이 녀석! 나서스 궁 쓸 때 나도 같이 궁 써줘야 돼. 오케이, 씨씨기. 나서스는 궁 쓰면 세기 때문에 이렇게 유치하 킬게요. 그냥 바로. 나서스 잡아야 돼. 어, 얘 뭐야? 둘 다 이 맞았어요? 아, 나 피 없으니까 좀 빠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 녀석 잡아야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난 안 맞았고 이 맞았고. 정말 나이스. 오, 좋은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나이스 텔. 끝내야 돼. 오케이, 에코 이 맞았고. 아아아아.
적을 처치.
에코한테 궁 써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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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미치겠네.
도저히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가자. 나이스. 아, top갭. 미쳤다. 폼 미쳤다. 개잘해 나. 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좋아요. 딜량 <laughs> 나 이 등이야. 레전드. 나서스 상대 아주 쉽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 정글이 잘했어. 초반에 역갱 봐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긴 듯?